안녕하세요. 보험금 판례방입니다.
알코올 사용의 유해한 사용, 상세불명의 우울병 에피소드 의증, 병력에 설계사가 귀에 이어폰을 꽂고 목을 맨 경우 자살 가능성을 언급하였다면 자살보험금은 면책인지 여부에 대하여 서울중앙지법 2019 가합 40954호 토대로 면밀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기초사실. 망인은 2017년 12월 7일 양주시 KL호 망인의 집 화장실에서 바지를 이용하여 샤워부스 상단에 목을 매어 자살하였습니다. 재판부의 판단. 쟁점. 망인이 자살할 당시 극심한 정신질환 등으로 자유로운 의사결정을 할 수 없는 상태에서 사망하였는지 여부, 유리한 사실 등. 망인은 2015년 5월 14일경부터 2015년 11월 20일까지 6개월 동안 알코올 사용, 유해한 사용, 상세불명의 우울병 에피소드 의증 등으로 병원 치료를 받은 사실. 망인은 이후에도 주 3, 4회가량은 계속하여 술을 마셨고 자살 당시에도 소주 두세 병 정도를 마셔 술에 취한 상태였던 사실은 인정됩니다. 불리한 사실 등. 그러나 망인은 2015년 12월경 이후부터는 별다른 병원 치료를 받지 않았고 자살하기 이전 5개월 동안 보험 모집인으로 근무하면서 실적에 대한 스트레스를 많이 받았던 것으로 보이는 점, 망인은 자살하기 2, 3일 전 남편인 원고 A에게 자살 가능성을 언급하기도 한 점, 망인이 감정기복은 심했으나 사회생활이 어려울 정도는 아니었고 직장 내 대인관계도 원만했으며 근무 태도도 적극적이고 성실했던 것으로 보이는 점, 망인은 귀에 이어폰을 꽂은 채 바지로 매듭을 지어 샤워부스 상단에 목을 매는 방식으로 자살하였는데, 이는 일정한 준비가 필요한 방식으로 심신상실 등 자유로운 의사결정을 할 수 없는 상태에서는 이루어지기 어려워 망인이 죽음이라는 가능성을 인식하고서 스스로 그 결과를 용인한 것으로 보이는 점 등에 비추어 보면 앞서 본 사정 및 원고들이 제출한 증거들만으로는 망인이 심신상실 등으로 자유로운 의사결정을 할 수 없는 상태에서 충동적으로 자살하였다고 인정하기에 부족하고 달리 이를 인정할 만한 증거가 없습니다. 결론적으로 피고는 원고들에게 상해사망보험금을 지급할 의무가 없습니다. 마치겠습니다. 긴 시간 시청해주신 점 고맙습니다.